안녕하세요. 우선미입니다. 이번 주에는 String 클래스 및 유용한 클래스 그리고 예외 처리에 대해서 학습하고 8장 GUI 기초 앞부분까지 학습을 할 겁니다. 먼저 String 클래스와 유용한 클래스에 대해서 학습하겠습니다. String 클래스는 문자열을 저장하고 그 저장된 문자열들의 처리에 관련된 여러 method들을 제공하는 클래스입니다. 화면에서 보다시피 이렇게 문자열을 저장할 때 0, 1, 2, 3, 4 하는 숫자가 적혀 있는 게 보이시죠? 이게 인덱스라고 해서 0부터 지금 접근할 수 있는 그 주소를 제공합니다. 우리가 메모리에 실제 잡히는 주소를 운행하기는 어려우니까 그 저장된 문자열의 순서를 나타내는 숫자를 이용해서 접근을 하는데요. 0번부터 시작하는 것은 그 배열의 인덱스의 구조와 유사합니다. 교재가 235페이지에 보시면 String 클래스 하면서 URL이 나오는데요. 교재는 자바 SE 8버전에 관련됐을 때 그 당시에 URL을 저장하고 있습니다. 현재 홈페이지에 가보면 그 URL은 해당된 페이지가 없다고 나올 거예요. 그래서 지금 14버전에 관련돼서 제가 찾아봤는데요. 이 URL에 가시면 String 클래스에 관련돼서 생성자부터 많은 method들에 대한 설명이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생성자도 저희가 앞부분에서 배웠을 때 함수를 중복 정의할 수 있다고 했었잖아요. 그래서 여러 개의 생성자를 가지고 있고 그리고 여러 method가 있는데 그 중에서 책에서 정리해 놓은 method, 유용한 method 몇 가지를 살펴보겠습니다. 화면에서 보이는 것처럼 method는 <clears throat> method 이름이 있고요. 그 다음에 매개 변수로 어떤 타입을 주면 그 어떤 기능을 통해서 어떠한 타입을 되돌려 주는가, 즉 method의 프로토타입이 나와 있고 그 다음에 기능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함수를 이용할 때, 즉 method를 이용할 때는 어떠한 매개 변수를 줘야 될지 그걸 반드시 아시고 어떠한 기능 후에 되돌려주는 타입이 무엇인지에 따라서 판단문을 이용하기도 합니다. 지금 compare to 같은 경우는 String이 매개 변수로 들어가게 되겠죠. 그리고 이 결과 중에서 마이너스 1, 0, 1을 반환하게 되는데 어떠한 경우에 그러한 int 값을 반환하는지를 알아서 판단문, 즉 if문에서 판별해서 어떤 그 순서 처리를 하기도 하겠죠. 그리고 length method는 문자열의 길이를 반환하는 method가 되고요. equals가 있는데 object를 넣게 됩니다.
원래 이거는 상위 object 클래스에서 사용하는 것인데요. 이거를 그대로 상속받아서 사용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 boolean 타입을 return 타입을 가집니다. 즉 equals니까 같은지를 비교하는 건데요. 문자열이 같으면 true를 반환하고 그렇지 않으면 false를 반환하겠죠. 이것은 뒷부분의 예제 중에서 이렇게 쓰는 우리가 관계연산자, 같다라는 연산자 알고 계시죠? 이 연산자와 이 equals는 어떤 차이가 있는지를 예제를 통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는 예제는 String을 객체를 생성하는 예제인데요. 보통 여러분은 S3, S4의 상황과 같이 이러한 모양으로 사용을 하셨을 거예요. 그런데 이 String이 클래스이고 클래스 타입의 객체를 생성하는 문법은 우리가 S1과 S2처럼 학습을 했었습니다. 즉 new라는 연산을 이용해서 객체를 생성한다. 이렇게 학습을 했었는데요. 이게 그 일반 데이터 타입처럼 int형, float형처럼 이렇게 사용도 가능하다라고 배웠죠. 그리고 편하니까 3, 4번처럼 주로 사용을 하셨는데요. 앞으로 이 차이점을 아시고 주의해서 사용하시면 될 것이 있습니다. 지금 화면에서는 자바라는 문자열을 생성해서 그 S1, S2, S3, S4가 각각 참조형 변수로서 가리키고 있는 형상을 띠고 있는데요. S1과 S2 같은 경우는 그림을 보게 되면 같은 장소를 참조형으로 가리키고 있죠. 이거는 처음에 제가 말을 잘못했네요. S3와 S4가 같은 형상, 같은 자바를 가리키고 있는 형상이 되는데요. 자, 이것은 new라는 연산을 이용해서 객체를 찍어내게 되면 각각 독립입니다. 그래서 S1과 S2는 자바라는 글씨를 저장을 하겠죠. 먼저 이렇게 저장을 하고 그 생성된 자바를 S1이 참조하고 S2가 참조하게 됩니다. 자, S3 같은 경우는 자바라는 또 객체를 만들고 그리고 S3가 참조하게 되는데요. S4 같은 경우는 지금 new라는 연산을 이용하지 않았기 때문에 먼저 문자열 저장되어 있는 그 상수들 값들에 저장되어 있는 곳을 검사를 해서 똑같은 문자열이 있다면 그 문자열을 가리키게 해줘 버립니다. 따라서 사용하기에 편하니까 S3, S4처럼 사용하는 것은 괜찮습니다만은 똑같은 값을 가리키는, 즉 똑같은 문자열을 가리키는 변수로서 사용하고 싶다 이럴 때는 주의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Length라는 method를 호출하는 것은 객체를 찍어내고 객체에 점 찍고 method를 호출하는 방식인데요. 지금 s에다가 hello world를 저장하고 있죠. 이 말은 hello world라는 그 상수가 저장이 되고 그 hello world의 첫 번째 주소를 s가 참조형으로 가리키고 있는 객체가 됩니다. 이 객체가 String 객체죠. 그래서 String 객체가 생성되면 String 클래스에서 제공하고 있는 method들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String 객체 s 점, 점을 통해서 접근을 합니다. 점하고 method를 호출합니다. 그래서 개수, 글자 개수 12개가 사이즈에 저장돼서 12가 출력이 되는 그런 결과를 가져오죠. 유용한 그 String 클래스의 method들을 표로 정리해 놓은 거에 의해서 제일 처음에 봤던 character at이네요. Char at 하고 가로 안에 인덱스를 넣었었죠. int형으로. 그러면 캐릭터를 반환하는 그러한 method입니다. S라는 객체가 생성이 되고 S 객체 점하고 0번 인덱스에 있는 캐릭터를 반환하라. 그러면 이 문자열 중에서 0번에는 h가 들어있죠. 그래서 h를 반환해서 C를 출력하면 h가 출력되겠습니다. Concate라는 method를 이용해서 문자열을 연결하기도 하지만 플러스라는 연산자를 이용해서 문자열을 연결하기도 하죠. 우리가 플러스는 산술 연산자로서의 덧셈을 수행하는 연산자이기도 하지만 이게 overloading 돼서 즉 이게 그 다형성의 그 구현의 결과로서 여러 의미를 가지는 걸로 구현되어 있는 대표적인 연산자이죠. 그래서 문자열을 서로 연결해주는 연산자이기도 합니다. Equals라는 method가 있는데요. 우리가 사용하는 같다라는 의미의 그 관계 연산자 equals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equals라는 String 객체에서 제공하는 method는 두 개의 string이 그 같은지를 검사해 주는데요. 이때 검사하는 것은 그 우리가 변수 이름처럼 쓰고 있는 s1, s2, s3 이 참조형 변수를 매개 변수로 넣어주겠지만 이 참조형 변수에 들어있는 것은 그 실제 객체를 가리키는 주소값이잖아요. 근데 이 참조형 변수의 안에 들어있는 것을 검사하는 게 아니라 이 equals는 참조형 변수가 가리키고 있는 문자열 자체를 비교해 줍니다. 그러면 여기 나타내는 여기 산술 연산 관계 연산자죠. 관계 연산자로서의 같다라는 연산자는 그 변수에 들어있는 값 자체를 비교해 줍니다.
S1이 있고 이렇게 가리키고 있으면서 문자열이 있습니다. 이렇게 문자열이 들어가겠죠. 그러면 equals라는 것은 이 S1에 들어있는 여기에는 뭐가 들어있다고요? 이 가리키는 주소값이 들어있잖아요. 이게 100번지부터 시작을 한다면 여기에 100이 들어있는데요. 이 관계 연산자 equal은요, 이 100 자체를 비교합니다. 그런데 equals라는 method는 이 S1이 가리키고 있는 이 객체를 비교해 줍니다. 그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자, S1과 S2가 있는데 이거는 new하고 만들어내지 않았기 때문에 S1과 S2는 하나의 애플이라는 문자를 참조하고 있죠. 그래서 애플이라는 것이 이 처음에 S1이 가리키는 F1이 10번지에 시작이 되어 있다면 S1에는 10이 저장되고 S2에도 10이 저장됩니다. 자, S3는 new 연산자를 이용해서 애플을 생성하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별도의 애플이 만들어지죠. 자, 별도의 애플이 20번지부터 저장이 됐다고 한다면 S3에는 20번, 20이 저장되고 있는 상태죠. Equals라는 것은 그 S1 equal S2 했는데 S1과 S2의 자체에 저장되어 있는 값을 비교하는 게 아니라 S1과 S2가 참조하고 있는 객체 자체를 비교합니다. 따라서 S1에는 100번지, S2에는 100번지가 저장되어 있다 하더라도 S1이 가리키고 있는 애플과 S2가 가리키고 있는 애플을 검사합니다. 그러면 어때요? 같죠. 그래서 true가 나오는 거고요. 자, S2에는 아까 뭐 10번지, 100번지, 그러나 S3는 전혀 다른 번지가 저장되어 있죠. 그러나 S2와 S3 그 안에 들어있는 값이 아니라 S2와 S3가 참조하고 있는 객체를 비교하기 때문에 이 또한 애플, 애플로 같습니다. 그래서 true가 나옵니다. 자, 우리가 주의해야 될 그 equals라는 method와 같은 의미가 아니라는 거, 이 관계 연산자, 이거는 equals와 같은 의미가 아니라는 거, 이걸 주의하셔야 되는데요. 지금 예제가 똑같이 S1과 S2, S3가 아까처럼 앞전에서 본 예제처럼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때 equals라는 method로 비교하는 게 아니라 관계연산자 같냐를 가지고 비교를 하는데요. S1과 S2의 자체에 저장된 값을 비교합니다. 그러면 이건 가리키는 참조하고 있는 객체를 비교하는 게 아니라 값을 비교하면 S1과 S2는 동일한 F를 가리킨다고 그랬죠. 그래서 주소값이 같습니다. 따라서 true가 나오고, 자, S3는 new 연산을 이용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별도의 애플이죠. 그래서 다른 주소인 거죠. 그래서 S1과 S3는 주소값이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false가 나옵니다.
문자열을 비교하는 목적에서 이렇게 관계 연산자를 쓰시면 우리가 의도하지 않는 결과값이 나오겠죠. 그래서 string을 만들고, 보통 여러분이 string을 만들 때는 S3처럼 만들지 않고 편한 마음에 S1과 S2를 많이 만든다는 겁니다. 그리고 S3를 만드셔도 이렇게 new를 통해서 만드셔도 마찬가지로 글씨가 같은지, 즉 참조의 객체 자체가 같은지를 비교하고 싶을 때는 이렇게 equal equal을 쓰시면 안 됩니다. equals라는 method를 사용해서 객체를 비교하셔야 됩니다. String s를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이 string s가 어디에 있는지 그걸 알아보고 싶은데 이럴 때는 index of라는 method를 사용하면 됩니다. 자, index of라는 것은 뭐뭐의 of라는 뜻으로 그 다음에 나올 문장이 숫자가 아니라 string이 나오면 딱 적합하게 알겠죠. 그래서 매개 변수는 string 객체가 되겠고요. 여기서 이 테이블의 인덱스는 뭐다 되돌려주는 것은 int형이 됩니다. 이게 지금 값이 뭐가 나올까요? 이 테이블은 자, 0, 1, 2, 비어있는 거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15, 16, 17, 18. 네, 18번째 있네요. 그래서 이 인덱스는 18이 되겠네요. 그래서 인덱스가 마이너스 1하고 같으면 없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 위치하고 위치를 찍어내는 프로그램이에요. 그래서 테이블의 위치는 18. 이게 출력 결과가 나오겠습니다. 자, split라는 method를 이용해서 단어로 분리하는 프로그램이 되겠습니다. Split는 지금 여기 점점이 두 개 찍어져 있는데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왼쪽 처음에 나오는 점은 a boy 하면서 문장을 끝내는 마침표이고요. 그 다음 점이 method를 호출하기 위한 객체 점하고 method 부르는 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split하고 이거는 비어있는 스페이스를 주셨네요. 그래서 스페이스를 이용해서 s를 여기 있는 I am a boy를 쪼개는 그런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전체를 하나하나 하나 잘라내면 I am a boy 총 4개가 나오겠죠. 이것을 tokens라는 string을 저장할 수 있는 배열에 저장하고 있는 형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0번 방에는 I, 1번 방에는 am, 그 다음에 3번 방에는 A, 4번 방에는, 아니, 잘못 말했네요. 0번 방, 1번 방, 1번 방, 0번 방, 1번 방, 2번 방, 3번 방 이렇게 저장이 되겠고요. 이거는 각 모든 그 배열의 요소를 접근할 수 있는 for문의 예제이죠. 그래서 각각 each 그 tokens라는 배열의 0번 방부터 마지막 방까지 모두 조회할 수 있는 그런 for문의 형태입니다. 그래서 출력해 보면 이렇게 출력이 되겠네요. String buffers는 그 문자를 저장하는데 내부 메모리를 가지고 있는 형태인데요. 이제 이 메모리는 버퍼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String 버퍼 객체에서 제공하는 뭐 몇 개의 뭐 바이트, 총 얼마만큼의 바이트를 쓰고 있느냐, 그거를 알아보고 싶을 때는 capacity, 그리고 글자 개수가 몇 개이냐, 이거는 length를 이용하면 되겠습니다. String 버퍼가 제공하는 method 중에서 좀 눈여겨볼 만한 것은 append하고 insert가 되겠습니다. append라는 것은 이 자바 말고도 다른 언어에서도 append라는 것은 추가로서 많이 쓰이는 method인데 이게 중간에 추가되는 것도 아니고 처음에 추가되는 것도 아니고 어떤 특정 위치에 추가되는 것도 아닙니다. append라는 말이 나올 때는 대부분이 가장 뒷부분에 추가되는 그러한 method입니다. 그리고 insert도 마찬가지로 다른 데서도 많이 제공을 하는데요. insert라는 것은 어느 위치에 어떤 내용을 넣는다, 이러한 용도로 많이 쓰입니다. 여기서도 append는 가장 마지막에 추가되고 insert는 원하는 특정 위치에 추가하는 그런 기능을 가지는데요. 예제를 보게 되면 sb를 new해서 만들게 됩니다. 그러면 10 플러스 20은 까지는 이렇게 문자열이 만들어지고 자, sb.append가 나오는데 특이한 형태가 나옵니다. 이게 String 클래스에서 제공하는 객체들 비교하는 거라든지 또는 concat라든지 이런 것들은 대부분이 String이라는 매개 변수를 가지고 있는데요. String 버퍼에서 제공하는 append와 insert는 상당히 특이하게, 즉 중복 정의되어 있다는 거에 착안을 두게 되면 여러 가지 매개 변수 타입이 다른 그러한 append를 가지고 있고 또 매개 변수 타입이 다른 insert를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지금 현재 10 플러스 20은 연산식입니다. 그러면 연산식은 결과가 나오겠죠? 그래서 10 더하기 20이니까 30이 되겠네요. 이 30은 분명히 integer입니다. 근데 이 int라는 integer를 String 클래스로 변환을 해서 append를 시켜서 최종은 string을 만들어줍니다. 그러면 10 플러스 20이 30이 돼서 문자열 변환을 통하면 쌍따옴표 30이 됩니다. 그것을 원래 있던 문자열의 뒤에다가 넣어줍니다. 그러면 10 플러스 20은 30이라는 문자열이 만들어지게 되죠. 그래서 SB는 10 플러스 20은 30이라는 문자열이 됐습니다. 자, 그러한 SB 상태에 insert를 하게 되는데 0번지니까 제일 앞부분에 넣게 되는 거죠. 그래서 만들어진 그곳에 수식이라는 거 띄워쓰기까지 해서 들어갑니다. 그러면 수식 띄어쓰기 10 플러스 20은 30이라는 문자열이 완성이 됩니다.
이거는 출력문을 지금 안 썼는데 이 SB에 들어있는 결과를 제가 화면에 적어본 거예요. 이제 String 클래스 외에도 유용한 클래스에서 Math 클래스라는 게 있는데요. 이거는 String 클래스하고 차이점이 있습니다. 물론 뭐 지수나 로그, 제곱근 이런 것들에 관련된 그걸 제공한다는 건 당연히 차이점이 있지만 그 외에도 정적 method를 제공한다는 차이점이 있습니다. 정적 method라는 것은 static하고 쓰는 method를 말을 하는데요. 이 정적 method를 제공하는 클래스들은 대부분 정적 클래스입니다. 그리고 정적 클래스의 장점은 객체를 생성하지 않고도 method들을 사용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즉 화면에 보시면 예제를 보면 여기 보면 Math 점 하면서 파이 점 하면서 파이, 파이는 그 상수, 우리가 그 상수형 변수라고 그래서 파이 값을 우리가 파이 값 안에는 그 3.14 그 파이 값 맞고요. 그것을 그 파이라는 글씨로서 우리가 쓸 수 있게 제공하는 건데요. 이렇게 그 Math 점 sin, 이건 sin 값을 구하는 거고 Math 점 랜덤, 랜덤 수치를 구하는 건데요. 이 Math하고 클래스 이름을 바로 써주고 있죠. 그리고 이 앞에서 Math 클래스 타입의 instance 객체를 생성하고 있지 않습니다. 보통 클래스들은 클래스 타입의 객체를 생성하고 그 객체 이름 점하고 클래스에서 제공하는 method들을 사용할 수 있는데 그러한 형체가 아니라 바로 클래스 이름으로 method를 바로 호출할 수 있는 형체가 되겠죠. 이런 것들을 우리가 정적 method 호출이라고 말을 합니다. 랜덤 클래스라는 것은 우리가 그 랜덤을 만들어낼 수 있는 것은 아까도 여기 Math에서도 있었습니다만은 랜덤 자체에 관련돼서 클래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지금 뭐 난수를 발생시킬 때 사용된다 그랬는데 이건 랜덤 클래스 타입으로 객체를 생성한 후에 그 객체 이름 점하고 부르고 있고요. 저 nextInt 100이라는 것은 랜덤 객체가 지원하는 nextInt예요. 따라서 이것 또한 그 난수를 발생시키는데요. 100을 주게 되면 0부터 그 99까지 사이에서 0부터 99까지 아무런 랜덤 수를 만들어주는 그러한 method가 되겠습니다. Array 클래스는 이제 배열의 정렬이라든지 배열 안에 있는 요소를 탐색한다든지 이것들을 제공하는 그러한 정적 method를 제공하는 클래스가 되겠습니다. 이 또한 정적 method를 제공하기 때문에 따로 객체를 생성할 필요 없이 arrays 하면서 부르면 됩니다.
물론 우리가 array를 만들어 놓고 그 array를 다 탐색한다거나 또는 정렬을 한다거나 이건 가능합니다. 정렬 알고리즘을 이용해서 하면 되니까요. For 문 여러 개를 쓴다거나. 그런데 이것들을 쉽게 사용할 수 있게 그거를 기능으로서 매개 변수만 넣고 바로 결과를 볼 수 있게 제공하는 그런 클래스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arrays.sort 하고 array, 그러면 여기 있는 array가 sorting되는 그런 효과를 가져옵니다. 그리고 sorting 결과가 바로 array에 들어갑니다. 따라서 출력을 해보면 sorting된 결과를 확인할 수가 있죠. 그리고 binary search는 이진 탐색이 되겠습니다. 우리 알고리즘에서 이진 탐색이라는 것은 숫자를 찾을 때 일단 반절을 나눠서 반절에 있는 중앙값을 비교를 합니다. 그래서 찾고 싶은 숫자 9가 중앙값보다 크면 오른쪽에서만 찾으면 되고 왼쪽 값은 찾을 필요가 없죠. 그리고 오른쪽 값에서 또 중앙값을 구하고 비교해서 찾는 값이 중앙값보다 크면 또 오른쪽에서 찾고 그렇지 않으면 왼쪽에서 찾고, 즉 찾는 범위가 반절씩 반절씩 기하급수적으로 줄어들기 때문에 탐색 속도가 높아지는 그러한 서치 방법이 됩니다. 이것 또한 뭐 for문을 이용하거나 if문을 이용해서 우리가 계속 구현할 수 있으나 이렇게 method를 이용하면 한 번에 사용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9번, 9번, 뭐 9번에 정렬된 상태에서 찾으니까 0, 1, 2, 3, 4, 5, 5번 위치에 있겠네요. 그래서 5가 출력이 되는 게 맞고요. Arrays fill이란 것은 원하는 숫자로 그 array를 모두 채워주는 그러한 method입니다. 그래서 8로 모두 채우고 array를 찍어보면 다 이렇게 모양이 나오겠죠. 그래서 이런 식의 method들을 제공하는 것이 array 클래스가 되겠습니다. Calendar 클래스는 이제 추상 클래스인데요. 날짜, 시간에 관한 정보를 가지고 있는데 이제 현재 날짜를 알아보는 것부터 시작을 합니다. 즉 calendar.getInstance 이 method를 이용해서 현재 시각을 알아내서 이 현재 시간을 알아내는 정보 D, 이 D를 출력하면 굉장히 길어요. 그래서 제가 이 출력을 생략했는데요. 이 상태에서 이 instance에서 이제 각각 method를 이용해서 우리가 연도라든지 월이라든지 일을 이런 날짜들, 시간 날짜들을 전부 알아낼 수 있습니다. 앞에서 우리가 클래스 뭐 모델링 할 때 배웠던 get 기억나시나요? get 조회자죠. 그 다음에 set 설정자죠. 이것들을 이용해서 가지고 있는 정보를 다 알아낼 수 있습니다. 물론 이 정보는 처음에 이렇게 만들어내야지만 되고요. 그리고 세팅을 하게 되면 그 기본 정보값이 바뀌게 되죠. 그래서 세팅하고 난 후에 또 정보를 찍어보면은 첫 번째 그 현재 시각에 대한 정보와 나중에 세팅을 통해서 얻어낸 정보는 다른 값을 가지게 되겠죠. 여기에는 우리가 세팅했던 이 정보들이 모두 들어가 있겠죠. 이렇게 해서 유용한 클래스까지 다 알아보았습니다. 뭐 클래스는 이거보다도 더 많겠습니다만 일단 그 많이 쓰는 클래스를 좀 본 거고요. 이 공부를 통해서 아, 이게 정적 method를 제공하는지 아니면 객체를 생성하는지, 그리고 이 method들이 프로토타입은 어떠한지 이렇게 공부해서 접근하면 되겠구나. 그리고 이런 것들을 정리하고 있는 곳은 어디에 가면 찾을 수 있는지 이런 사실만 알아놓고 있으면 나중에 필요에 따라서 찾아서 충분히 사용할 수 있을 겁니다. 고맙습니다.